한화오션 저 영상 찍어드리는데 어, 현대중공업과 좀 경쟁을 하는데 사실 제가 왜 한화오션이 더 주가가 잘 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뭐 엠알오 시장 관련돼서 사실 현대중공업이랑 경쟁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잠깐 차트 볼게요. 우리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보면 시가총액 어때요? 시가총액이 현재 이십육 조입니다. 그 유통되는 주식은 한화오션이랑 굉장히 비슷하죠. 그러니까 유통되는 주식으로만 따진다라고 했을 때 시가총액이 한 칠 조 정도 됩니다. 칠 조. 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 칠 조 정도 돼요. 자, 일단은 사실상 얘도 시가총액이 이십육 조긴 하지만 유통되는 시가총액 자체가 낮죠. 지금 보면이 최대주주 지분율 자체가 칠십오 퍼센트에다가 국민연금공단 육 퍼센트를 들고 있기 때문에 사실 유통되는 주식이 십구 퍼센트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럼 시장에서 결과적으로 십구 퍼센트밖에 유통이 안 된다라는 건 이 시가총액 이십칠 조가 뭐예요? 허수라는 겁니다. 허수. 사실상 진짜 유통되는 시가총액은 칠 조조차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여기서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되는 게 지금 연간으로 확인했을 때 돈을 얼마나 벌어요? 돈을. 매출이 십사 조에 영업이익 칠천억. 그 다음 내년 같은 경우는 매출이 십육 조에 영업이익이 일조 이천억 원. 이렇게 좀 매출과 영업이익이 강력하게 늘어날 걸로 보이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핵심은 뭐냐라고 했을 때 자, 일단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보시면 아는데 한국조선해양 현대중공업 아이피오 계획 발표 후 주가 시들해진다라는 내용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거를 좀 생각을 하냐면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요. 일단 좋은 점 같은 경우는 뭐냐면 매물이 없거든요. 사실 이게 아이피오를 해서 나-, 다시 나온 거기 때문에 사실상 시장에서 신고가 영역이잖아요. 신고가 영역이고 뭐가 있어요? 매물대가 없다, 위쪽으로. 그러니까 올라가는데 가벼운 거야. 흐름만 타면 계속 갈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안 좋은 건 뭐냐면 저는 그거예요. 우리가 이 최대주주 지분율이 이렇게 높게 되면 뭐가 나올 수 있냐면요. 얘네들이 결과적으로 한국조선해양을, 한국조선해양의 핵심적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뭐 한 거예요? 뭐나 뭐 한 거예요? 아이피오 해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물적 분할이죠. 물적 분할을 생산시킨 건데 이 최대주주의 뭐 경영에 대한 문제가 분명히 있다. 이제 이게 최대 지분이 높기 때문에 언제든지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시장에서 불역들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이 경영진들의 마인드가 중요한데 한국조선해양, 그죠? 경영진의 마인드, 마인드가 중요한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에어로스페이스가 굉장히 잘 나가더라도 주주한테 어떠한 손을 뻗거나 그런 행태를 잘하지 않아요. 한화그룹 같은 경우엔. 근데 이제 에이치디 그룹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물적 분할해서 아이피오 하는 게 정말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양아치적인 행동들이 많았다. 그래서 사실 이런 양아치적인 행동으로 비교했을 때는 제가 봤을 때 한화오션이 더 일단 보통 주식을 볼 때는 오너를 보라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한화그룹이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청결한, 청결한, 엄청나게 깨끗한 기업이다, 뭐 그렇게까지 말씀 못 드리겠지만 다른 우리나라 대기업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은 한국조선해양을 보면 우리가 얘가 지금 연결 내는 별도로 보잖아요. 별도로 보면 사실상 얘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핵심적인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떼어난 후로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연계를 보면 좀 좋아 보이지 별도로 보면 형편 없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십육 조예요. 어? 아니, 말도 안 되는 거란, 아니, 말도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이게 진짜, 얘가 지금 십육 조인 게. 지금 얘를 사시는 분들도 있는데 큰 실수하는 거니까 이거 들고 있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어쨌건 결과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에이치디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는 좋은 점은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좋지만 언제든지 이 도덕와 오너들의 오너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한화오션이 훨씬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혹시나 공감을 하신다라고 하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나 기사 하나 보고 갈게요. 자, 그래서 올해부터 국내 조선업계 엠알오, 미국 해군 함정 유지 보수 정비 사업 경쟁이 치열해질 전망이다 라는 내용이고요. 이십구 일 업계에 따르면 최근 도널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기 행정부 출범에 따른 한미 조선업 협력 가능성은 초미의 관심이 사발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해 십일월 대선 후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에서 한국의 군함과 선박 건조 능력을 잘 알고 있다며 선박 수출뿐만 아니라 보수, 수리, 정비 분야에 있어서도 긴밀하게 한국과 협력할 필요가 있다고 말해서다. 특히 지난 팔 일 미국 의회 예산국이 공개한 미 해군 이천이십오 년 건조계획 보고서에 따르면 해군은 이백구십오 척이던 군함을 오십사 년까지 삼백구십 척으로 확대할 계획이다라는 내용이고요. 한미 조선업 협력 가능성 연결고리로 한화오션, 현대중공업의 수직 경쟁전도 주목을 받고 있다. 자, 국내 조선업계의 큰 축을 담당하는 두 기업은 미국 정부 및 북미 시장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고자 여러 측면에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자, 여기서 또 엠알오 사업에 대해서 한화오션이, 그러니까 주가 방향이나 사업에 대한 부분도 한화오션이 조금 더 괜찮다라고 하는 게 제가 요 부분입니다. 둘 다 이 함정 정비 계약을 체결했지만 중요한 건 한화오션은 뭐 있어요? 미국의 필립스 조선소를 인수하며 미군함 사업을 확대를 위한 토대를 마련했다. 요 내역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미 두 건을 수주가 된 상태입니다. 한화그룹의 김동남 부회장은 지난 이십 일 미국 워싱턴에서 열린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해 주요 각료 및 재계 인사들과 끈끈한 네트워크를 형성했다. 향후 한화오션의 북미 시장 조선 수주가 더욱 확대될 것이란 전망이 나오는 이유이다. 요게 핵심이죠. 필립스 조선소를 인수했다는 것 자체가 뭐요?
미국 안에서 사업을 하고 미국의 인력들을 고용을 해서 뭐 하겠다? 치우겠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미국 입장에서는 이 조선 관련된 인재들, 조선 관련된 좀 약간 조선 선박을 만들 수 있는 이런 인부들 자체가 사실상 미국에는 외국에는 없었죠. 다 이 중국이나 한국에 많았는데 이러한 인력들을 이제 어떻게 필립스 조선소에서 이제 진, 건설을 하고 조선을 만든다는 거야. 트럼프 입장에서 얼마나 기특해요, 한화가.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충분히 한화오션이 조금 더 어필이 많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사실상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보다 더욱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다시 부탁을 드리고요. 현대중공업의 발걸음도 분주하다. 현대중공업은 다음 달 미해군 엠알오 사업 입찰에 참여할 계획이다. 현대중공업은 올해 세척 엠알오 사업 수주 및 현대조선소 지분 투자 등을 검토키로 했다. 아직 검토 싫어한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사실상 현재 구간에서 주가에서도 드러나고 있단 말이에요. 한화오션은 오일선을 타고 급등하는 반면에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주가 어떻게 해서 오히려 밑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이게 그림 자체가 지금 요렇게 조금 무너지는 그림이었는데 뭐가 떴죠, 여러분들? 뭐가 떴어요? 이 구간에서 바로 실적 관련된 내용이 떴습니다. 그러면서 주가 어떻게 했다? 오히려 up이 됐고 여기다 트럼프까지 언급을 하면서 주가를 잡아놨죠. 제가 근데 여기서 한화오션 계속 칭찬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건 뭐냐면요. 주가가 마냥 올라가진 않습니다. 항상 주식을 보면은 어떻게 돼요? 올라갔다 조정받으면서 갑니다. 근데 항상 이런 상승하는 추세에서 상승하는 흐름에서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땐 올라갈 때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올라가도 빠질 때 이십 퍼센트 이상 좀 밀리거든요. 상승 후 조정에 대한 폭이 항상 강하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인지하시고 현 구간에서는 뭐한다 일단 잠시 쉬어가는 구간이 언제든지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지금 주가 자체는 올라갈 것 같지만 상승하는 흐름에서의 조정 파동이 나올 가능성에 대해서 염두에 두고 대비하고 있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이미 이 추세를 돌리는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화오션을 잡아가야 된다라고 미리 삼만 오천 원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날짜를 보시면 알겠죠? 여기죠. 자, 한화오션은 십이월 이십육일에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한화오션은 삼 점 사까지 분할 매수 좋아 보인다 라고 추세를 돌리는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죠. 이 구간입니다. 이 자리. 자, 그래서 주가가 현재 올라와 있고 이때 여러분 함께 하신 분들은 한화오션 어떻게 큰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보다 단기적으로 있는 좀 있으면은 대응해야 될 구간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요거 좀 참고하자라는 게 분명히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는 바고요. 계속해서 읽어가자면 자, 에이치디 현대 중, 현대, 어, 중간 조선 지주사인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이달 십삼 일 애널리스트 대상 경영진 신년간담회에서 미그 해군 엠알오 사업 입찰 계획을 설명한 바 있다. 현장에 박승용 현대중공업 사장과 정우만 현대중공업 특수선 사업부 상무, 상기조 한국조선해양 상무 등이 참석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라는 내용이에요. 자, 정부 등 조선업계와 적극적으로 협조할 것으로 기대된다. 자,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및 기획재정부 장관은 최근 정부 서, 서울청사에서 어제건 블라블라블라 하면서 뭐요? K조선 타설 다섯 개 먹거리 육성 전략을 하반기 중 마련할 계획이다라는 내용인데, 핵심은 한화오션과 현대중공업 둘 다 괜찮다. 근데 중요한 건 제가 봤을 때는 이 플래시 조선소를 일단 인수한 것과 그 다음에 과거의 흐름들을 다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한화오션이 시가총액 더 낮죠. 얘도 지금 유통되는 걸로만 따지면은 얘 가지고 한 사조 한 팔천억 정도 되는데 지금 칠조의 현대중공업보다 가볍습니다. 물론 얘가 실적이 좀 더 좋아서 유통되는 시도 높은 건 맞지만 그래도 걔네 실적 대비해서 한화오션 뒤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현재 시장에서 돌아가는 주식수다 유통 주식수이 사 점 팔 조밖에 안 된다라는 건 누구다? 한화오션이 조금 더 큰, 제가 봤을 때는 어, 주가 상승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언제 조금 팔아야 되냐는 거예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한화오션에 대한 믿음이 강해서도 있겠지만, 야, 내가 들고 있는데 어디까지 올라갈까 하면서 유튜브 검색을 해보고 있겠죠. 유튜브에 다 뭐라 그래요? 갑니다, 갑니다, 십만 원 갑니다, 이십만 원 갑니다, 삼십만 원 갑니다 하니까 뭐요? 듣고 기분 좋죠. 기분 좋으니까 어때요? 아, 기분 좋다. 다른 것도 볼까? 애도 올라간다 하니 아, 기분 좋다. 그래서 기분이 좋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영, 이 주식이라는 게 여러분 기분 좋다고 유튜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정확한 대응을 하려고 보는 건데 그냥 보면서 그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이러고 있을 거란 말이야. 안 봐도 비교해요. 근데 이제 팩트로 때리잖아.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고 있지만 안 돼. 제가 한화오션 올라갈 거라고 얘기하지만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면서 갈 거다. 그러니까 이렇게 장기적으로 많이 올라갔을 때는 조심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면 여러분들은 싫어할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갑니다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간다 간다라고 하면 저는 조회수 일만도 찍을 자신이 있어요, 여러분들. 간, 간다는 이유를 계속 재면서. 근데 제가 항상 조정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을 한 번씩 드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현실적으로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주식의 기본적인 원리를 아셔야죠. 가기만 한 지식이 어디 있습니까? 조정 나왔다가 조정 나왔다 가는 거지. 근데 이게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아, 그래. 조정?
나올 수 있지. 근데 조정 나와도 갈 거야. 어, 이런 생각 분명히 하시면서 조정한다는 놈들 별로 어, 믿을 게 못 돼. 조정 안 나온 놈들 어, 그냥 깔볼 거예요. 아마 조정 나온다라고 하면. 근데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정이 나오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다. 이게 제가 여러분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분할 매도를 좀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결과적으로 지금 육만 원을 찍었다 칩시다. 어제도 설명을 드린 거지만 육만 원을 찍었어요. 육만 원을 찍었는데 이게 내가 플러스 삼십 퍼센트 수익이다 쳐. 삼십 퍼센트 수익이라고 쳐요. 평단이면 사만 이천 원이어서. 근데 이 주가가 오만 원까지 내려오면 내 수익률이 어떻게 돼요? 플러스 삼십 퍼센트에서 플러스 이십 퍼센트가 되겠지. 아, 플러스 십 퍼센트가 되겠지. 그럼 사실상 여러분들 어쩔 건 수익이지만 이게 무슨 느낌이 드냐면 손해본 느낌이 들어요. 분명히 수익이었다가 플러스 십 퍼센트 수익으로 줄어먹네. 삼십 퍼센트 수익이었다가 이것도 수익이잖아. 근데 뭐야? 손해본 느낌이 들어 사실. 이게 자체가. 그래서 다시 올라가면 육만 원에 대한 수익을 지키기 위해서 육만 원에서 다시 내려갔다 올라와서 흔들어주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털려버려요. 왜? 또 빠질 것 같거든. 이게 뭐예요? 이미 여러분들은 세력들한테 심리로 진 거야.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다른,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올라가는 종목 올라갈 때 버텼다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면 여기서 매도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어디 사요? 올라가면 내가 산 가격보다 비싸니까 못 사. 비싸니까 못 산대, 못 사는데 계속 가. 그럼 아, 지금이라도 사겠다는 거지. 이따 물리지. 그래서 우리가 항상 심리를 잘 다스려야 된다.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팩트만 말씀을 드릴 거예요. 팩트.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떻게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지 한화오션 이런 매사 쪽에 대한 부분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로봇주도 분명히 로봇주도 보시면 알겠지만 십이월 이십육일에 여러분들한테 히든 종목 공개를 해드렸어요. 뭡니까? 하이젠 알앤엠. 하이젠 알앤엠이라는 종목을 그냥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을 보면은 어떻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하이젠 알앤엠 어디요? 자, 십이월 이십육일 여기입니다. 자, 어떻게 됐어요? 공개해드리고 몇 배 올라갔어요, 지금? 거의 한 세 배가 올라갔습니다. 세 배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러한 히든 종목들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들어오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위쪽에 번호 있죠? 한화라고. 한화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입장을 도와드릴 거니까 꼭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제대로 대응하시고 무조건 올라간다가 아닌 올라가지만 조정이 어디서 나오고 어디서 우리가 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타점들 잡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미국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럼 뭐가 중요하면 미국의 법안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실상 우리 아이알에이 법안이 미국 법안이죠. 이때 당시 이차 전지 엄청나게 많이 올랐어요. 근데 우리가 이차 전지 많이 올라가는 동안 사실상 이 파동을 다 먹은 사람은 없죠. 왜? 생각보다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중국 견제하면서 원자재 장비 쪽에서 특히 원자재, 리튬 쪽이 사실상 여러분 에코프로가 삼십 배 올라가고요. 그 다음 포스코 그룹이 한 열 배, 스무 배 올라가고, 그 다음 금양 같은 종목이 오십 배, 하이드로리튬 사십 배, 주가들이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죠? 엄청난 상승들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았을 때 우리가 앞으로 미국에서 통과되는 법안, 법안 중에 아이알에이 법안이랑 굉장히 유사한 게 뭐가 있는지 봐야 된다는 거야. 뭐요? 생물보안법이라는 거예요. 왜? 이거는 중국에 있는 원료의약품과 씨디엠오 위탁 생산을 규제합니다. 이거 굉장히 똑같아요. 우리나라가 반사이익을 받는 구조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영상 히든으로 마지막에 남겨놓을 테니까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리하려면 텔레그램방 한화하고 남겨주셔서 꼭 들어오시고, 이 히든 종목이 또 뭐냐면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일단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놨는데, 일단 요거를 좀 보시면 생물보안법 수혜주 같은 경우에 우리가 프레지스티 바이오로직스, 그죠? 그리고 에스티팜, 원료의약품, 삼성 바이오로직스, 씨디엠오 관련된 회사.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이 대규모 계약설 소문이 돌고 있는 이 바이오 회사를 반드시 주목해야 된다는 건데요. 최근 우리 에스티팜이나 얘네들, 어, 주가 흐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프레스티지 바이오파마인데, 자, 이 종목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시작도 안 했죠. 왜냐면은 전체적인 그림을 봤을 때 내려오는 추세를 이제 돌려놓고 횡보권 이후에 이제 상승 추세의 시작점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올라가는 추세를 타고 간다라고 했을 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저가 부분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결과적으로 전고점 자리의 매물, 매물들을 소화한 이후에 급등이 나와줬고요. 전고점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일 차 박스권 이후 이 차 박스권으로 갈 수 있는 박스권 저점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종목들도 괜찮지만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건 시가총액이 꽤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총액 낮은 종목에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적은 금액으로 크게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이요. 자, 그리고 원료의약품도 보면 이런 에스티팜, 자, 에스티팜이라는 종목 체크해보면 원료의약품 관련 회사죠. 이 종목도 결과적으로 내려오는 흐름 자체를 돌려낸 이후에 지금 구간은 박스권 장세로 보이고요. 박스권 저점 구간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박스권 구간 상단까지 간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 이십, 삼십 퍼센트의 수익률, 상승 박스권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상승 추세에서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구간 접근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것도 시가총액 일조 칠천억 원, 우린 더 낮은, 어, 종목을 확인해 볼 겁니다. 자, 삼성바이오로직스까지 체크해보면 결과적으로 다른 코스피, 코스피 기업들과 다르게 혼자 뭐하고 있어요? 혼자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주봉으로 보더라도 현재 구간 신고가 영역 근처에서 놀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라서 가장 중요한 게 코스피의 흐름 자체가 어떻죠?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빠지고 이제 횡보하는 구간인데 지금 코스피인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면은 빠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올라간 이후에 놀고 있죠. 이게 뭐예요? 대장주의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씨디엠오 관련도 반드시 보셔야겠죠. 자, 그리고 제가 갖고 온 종목이 뭐냐면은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자, 보시면은 앞선 구간에 상한가 두 방을 쳐주고 위아래 위아래 흔들면서 거래를 터뜨렸죠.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일 차 매집 구간으로 보고요. 오히려 여기서 또 급락을 만들어서 밑에 구간에서 다시 한번 박스권을 만들면서 뭐하고 있어요? 또 매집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 밑으로 내보내면서 검색기에 안 나오게 만들어 놨고요. 이러한 부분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은 이러한 구간에서 일 차 하락 매집이 시작된 거고요. 이 구간에서 이 차 하락 매집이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지금 최근에 삼 거래일 동안 삼십 퍼센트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현재 구간 따지면은 이 구간대가 오천 원이고요. 아, 오천 원이고 이 구간대가 지금 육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매집이라기보다는 일 차 하락 매집 시작을 위한 누르기 물량을 뭐했다? 매집했다. 여기서 누르기 물량을 매집해서 뭐 하는 거예요? 이 물량을 건져가면서 고의적으로 주가를 눌러서 뭐 하는 거다? 하락 매집을 진행 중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간이 오천 원짜리라는 거예요. 얘는 오천 원짜리 매집한 게 아니고 오천 원짜리 물량을 모아서 뭐 하는 거? 밑으로 때리면서 물량을 최대한 주가를 낮춰서 바닥권에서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거다. 이것만 좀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매집 후 매수 물량으로 고의적으로 하락, 하락을 유도한다. 자, 제가 요 종목을 말씀드리는데 지금 차트가 똑같죠. 여기서 물량을 매집해서 고의적으로 하락을 만들어 놓고 바닥권에서 뭐 하고 있어요? 매집을 하고 있죠. 그리고 악재를 노출시켜서 이건 다른 종목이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종목 말고 다른 종목인데 똑같다는 거, 차트가. 제가 보여드린 이 차트랑요. 보시면은 이 차트. 여러분 눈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하락을 만들어 놓고 뭐 하고 있어요? 하락을 만들어 놓고 밑에서 똑같이 박스권으로 변동성 크게 줘서 매집하고 있죠. 이게 제가 말씀드린 종목이고 이 종목은 똑같은 종목 가지고 온 거예요. 똑같이 매집 후 물량을 고의적으로 눌러서 하한가 똑같이 만들고 밑에 구간에서 뭐 하고 있어요? 매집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똑같이 검색기 안 나오게 설정을 해놓고 악재 노출시켜 급락을 만들었고요. 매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보시면 요런 겁니다. 요 차트. 똑같죠? 똑같죠? 지금 봐봐. 이거랑 이 차트랑 눌러서 이 차트랑 지금 제가 갖고 온 이 차트랑 어때요? 똑같단 말이에요. 근데 패턴 바꿨죠? 쟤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바로 올려버렸어요. 얘는 어떻게 여기서 똑같이 해놓고 한번 눌러놓고 지금 뭐 하고 있다? 머리를 돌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박스권 가드 형식으로 변동성을 통해서 매집을 진행한 이후에 뭐 하고 있어요? 고의적으로 개미를 털고 나서 올릴 준비하고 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이 바로 뭐냐면요.
바로 이렇게 올라간 이브이 첨단 소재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자리가 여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잘 봐봐요. 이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바닥권에서 뭘 하고 있죠? 바닥권에서 고의적으로 주가를 누른 이후에 매집 후에 고의적으로 주가를 눌러서 바닥권 하한가를 만들고 박스권에서 위아래 위아래 변동성을 만들어서 뭐 하고 있죠? 매집을 하고 있죠. 그 다음 주가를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자료 잘 보셔야 돼. 가격을. 가격 얼마요? 천오백 원입니다. 천오백 원. 이 천오백 원 가격에서 어디까지 올렸는지 여러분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돼요. 쭉 한 번, 두 번, 세 번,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팔 일, 구 일, 십 일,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 여러분, 간 십삼 일, 즉 삼 주 만에, 삼 주 만에 주가가 어디까지 갔죠? 만 칠천칠백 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몇 배 간 거예요? 단 삼 주 만에 주가를 열두 배를 보냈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말이 안 되죠. 왜? 작전이기 때문이에요. 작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작전주를 어떻게? 큰 돈을 사는 게 아닙니다. 적당한 금액으로 매수해서 크게 먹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종목 반드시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똑같은 패턴으로 똑같이 매집하고 있다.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받아가실 분들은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히든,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요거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반드시 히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꼭 체크해보셔서 수익 내보시고, 제가 백 퍼센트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준다? 장담할 수는 없으나 여러분 직접 눈으로 보셨다시피 똑같은 패턴입니다. 결과적으로 지네들이 과거에 이 차 전지로 해먹었던 것처럼 지금은 바이오로 해먹을 준비를 하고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히든 종목 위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